아무튼 그래서 이제 그때 그 충격을 받고 그러고서 이제 그때 2016년 3월에 처음으로 매경에 이렇게 평가 체제를 바꿔보는 것에 대한 아이디어를 처음으로 제안을 했고, 그때서부터 이제 지금 제가 7년째 매경과 한경에 계속 고정 칼럼을 써왔는데, 그 2016년에 그 기사를 썼고, 그때 막 이제 여러 가지 이슈들을 모아서 대한민국의 시험이라는 책이 2017년 2월에 나왔어요. 근데 이 책에서 처음으로 우리도 공교육에 이걸 좀 자국어로 바꿔서 공교육에 도입을 한번 해보자. 이거는 다른 종류의 컨텐츠를 배운다의 개념이 아니라 우리 컨텐츠로, 그런데 우리 컨텐츠로 생각을, 내 생각, 나의 관점, 나의 시각이라는 거를 만들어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 질문들을 보면은 금방 와닿으실 수 있어요. 고등학교 시험 문제 같은 거 보면 고등학교 수능 시험 문제가 이래요. 문학작품은 허구임에도 불구하고 진실을 추구한다고 말할 수 있는지 네가 학교에서 배웠던 작품 2개를 들고 2시간 동안 써봐라. 이런 시험 문제. 근데 문학작품은 허구임에도 불구하고 진실을 추구한다고 말할 수 있을까? 자, 돌아가면서 한 번씩 얘기를 해보자. 5분씩. 이런 종류의 수업으로는 죽었다 깨나도 2시간을 써낼 수 있는 논리력을 기를 수가 없어요. 2시간을 써내려면요, 정말 자기가 생각을 되게 많이 해야 돼요. 저는 역사 시험 같은 경우에 있어서 뭐 동학혁명이 일본의 조선병합을 불가피하게 만들었다는 주장에 대해서 너는 얼마나 동의하는지 2시간 동안 써봐라. 저는 이거는 한국의 근현대사를 연대기표를 다 외우고 한국사 검정 1급을 받아도 쓰기 어려운 거라고 생각해요. 자기의 관점이 없으면. 근데 그럼 이런 종류의 수업을 어떻게 할까? 제가 이제 다른 곳에서, 다른 이제 국제학교에서 수업하는 걸 보면 어떤 역사적 사건에 대해서 애들을 그룹을 나눠요. 조를 나눠가지고 수업하는 걸 보니까 항상 어떤 역사적 사건은 이걸 주장하는 사람이 있고 반대가 있고 애매하게 제3의 것을 주장하는 사람이 있고 막 그렇잖아요. 보수가 있고 진보가 있고 또 시민단체가 있고 여러 그 의견을 내는 주체들이 여러 군데가 있잖아요. 그러면 각기 다른 의견을 낸 주체들의 역할을 각 조별로 맡게 하고, A팀은 보수당을 맡고 B팀은 진보당을 맡고 C팀은 시민단체를 맡고 D팀은 뭐 대통령 측 쪽을 맡고, 이렇게 하고서 그 역사적 사건에 대해서 숙제는 뭐냐면요. 기말 과제가 여러분들이 역사를 바꿔봐라. 역사를 바꿔봐라요. 자, 애들이 이걸 역사를 바꾸려면 일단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A팀은 뭘 주장을 했고 B팀은 뭘 주장을 했고 그리고 C팀, D팀은 왜 이걸 반대해서 왜 역사적으로 이런 결정이 났는지에 대해서 일단 너무나 상세하게 조사를 하고 분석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또 뭘 해야 되냐면 역사를 바꿔보라면서요. 그러면 상대방을 설득할 논리를 찾아내요. 그때 당시 했었는데 안 먹혔던 걸 보면서 다른 방식을 찾아내야 돼요. 그러니까 온갖 종류의 애들이 막 그 논리를 찾아내기 위해서 상대방 팀을 설득하는 논리를 찾아내기 위해서 A조 애들끼리는 거의 밤새도록 미친 듯이 시뮬레이션을 돌려가면서 야, 네가 상대방인 척해봐. 나를 공격해봐. 나를 반박해봐. 그러면서 이렇게 아무튼 그런 거를 계속 조별로는 엄청난 아주 머리가 뽀개지는 그런 협업을 하고 조 간에는 엄청난 사실은 경쟁을 하고 그렇지만 조 내에서는 또 엄청난 협동을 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뼈 빠지게 애들이 그 역사를 바꿔내는 노력을 해요. 근데 잘 안 바뀌기는 하죠. 그래서 제가 이제 나중에 그래서 역사를 바꿨냐 물어봤더니 사실은 끝내 못 바꿨대요. 다 했는데도 못 바꿨대요. 그래서 야, 그러면은 몇 달 동안 그거 뭐 한 몇 주 동안 한 건데 그러면은 그거 시간 낭비한 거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했더니 아이들이 하는 얘기가 서로 다른 입장과 철학을 가진 집단을 설득한다는 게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를 배웠다는 거예요. 아이들은 아무것도 안 배운 게 아니더라고요. 그걸 배웠어요. 그걸 배우고 그랬더니 근데 그렇게 많은 그 이해관계와 관련된 그런 거를 하다 보니 어떤 역사적 사건에 대해서 네가 생각하는 분석과 해석을 2시간 동안 써라가 이런 경험을, 이런 수업을 한 애들은 쓸 수가 있는 거예요. 자기가 뭘 했는지, 상대방이 어떤 반론을 했는데, 그 다음에 내가 어떻게 했는데, 그게 어떻게 반응이 보였고 어떻게 먹혔는지, 어떻게 안 먹, 이게 너무 아주 온몸으로 모든 세포가 다 경험을 하는 그런 수업을 통해서는 2시간을 쓸 수 있는, 오히려 시간이 모자라는, 팔이 부러져 나가는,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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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다 보니까. 그러니까 쓸 게 없을까 봐 걱정을 하는 필요는 없겠더라. 이런 방식의 수업이면. 그런 거를 보면서 그러면은 이제 다음 중 시대순에 알맞게 나열한 것은 그거를 다 외우는 거의 차원이 아닌 종류의 수업을 하면, 이런 방식의 수업을 하면 다른 종류의 생각, 근육이 길러지겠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된 겁니다. 근데 어쨌건 그런 어떤 다른 종류의 패러다임의 평가를 우리가 해보자. 그 평가가 바뀌면 그 평가에서 고득점을 받기 위한 교수법, 수업의 교실이 바뀌고 애들이 하는 공부 방법이 바뀌고 밤새워서 뭘 공부를 할지, 문제집을 풀지 아니면 애들하고 토론을 할지 아니면 자기 글쓰기 한 걸 업데이트를 하고 이런 걸 할지 공부 방법이 바뀌어요. 심지어 학원에서도 뭔가를 바꿔야 되나 이렇게 생각을 할걸요. 왜냐하면 문제풀이 하는 걸로는 더 이상 이제 안 되니까. 그러니까 모든 것이 다 이렇게 도미노로 바뀌겠구나라는 생각을 해서 우리 공교육의 패러다임을 한번 이제는 검색하면 금방 나오는 그런 지식보다 그런 지식의 기본은 알되, 기본까지 모르면 안 돼요. 기본은 알되 그걸 바탕으로 그 너머의 생각을 할 수 있는 그런 역량을 기르는 그런 교육으로 바꿔보자라는 책을 2017년 2월에 처음 썼는데 2019년도에 대구교육청과 제주교육청이 처음으로 이걸 한국어화하는 거에 사인을 해서 지금 이제 대구가 IB를 하게 됐죠. 2019년도 그 즈음에 이제 IB를 말한다라는 책이 나왔습니다.